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예, 예.
예, 오늘 저기 선생님이 설계를 해오신 차폐 트랜스를 좀 리뷰를 해볼까 해서.
음, 뭐 차폐 트랜스, 차폐 트랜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일단 차폐 기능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 트랜스를 이백이십에다 우리가 연결해 쓰잖아.
<laughs> 예, 예, 예,
그냥 단간 트랜스라고 그래. 그냥 이백이십 들어와서 이백이십 한전에서 보내는 전부대에서 오는 거 그대로 써도 음질은 바뀌어요.
예, 어,
음질이 달라진다는 거. 근데 차폐 트랜스에 하는 기능이 뭐냐, 그거 먼저 알아야 돼.
예,
외부로부터는 노이즈 차단을 한다는 기능이 있잖아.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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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폐. 어, 어. 근데 이거 차폐를 쓰는 사람들이 음향기기만 쓰느냐? 제일 중요한 건 의료 장비에 차폐가 꼭 들어간다는 거.
의료 장비에, 예,
그렇지. 왜냐, 잘못하면 죽어. 사람 거기 감전돼가지고.
아, 감전될까봐, 예,
어, 그렇지. 그래서 차폐를 꼭 쓰는데 그 차폐 트랜스가 시중에 지금 범람하는 차폐 트랜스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의료장비 거다 이거지.
예, 어,
그럼 모르고 갖다 쓰는 차폐라니까 다 갖다 쓰는 거야 막.
아니, 그러면 의료 장비는 감전될까봐 쓰고, 오디오는 험날까봐 쓰는 거잖아요.
어, 어, 그렇지. 그리고 오드, 그 이제 그 저기 뭐지, 그 의료장비 거 있잖아.
예,
그런 거 고주, 요즘은 고주파 장비가 많어 그것도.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발생되는 노이즈를 스스로 차단하는 기능도 생기잖아.
예,
그 옛날에도 차폐 트랜스 썼는데 옛날에는 뭐 지금처럼 의료장비가 고주파 장비가 아니었거든.
예, 예,
그래도 옛날에도 썼다는 거.
어, 예, 예, 예.
감전의 우려 때문에. 어, 어, 그런 게 있어.
선생님께서 팔십 퍼센트가 의료 장비다 그러셨잖아요.
거의 그런, 그런 게 많지.
그러면은 의료 장비 트랜스가 차폐 트랜스가 좋으니까 어 그래서 그러면 의료 장비가 예,
아니, 의료장비 게 차폐 오디오 장비 거보다 더 낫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그렇죠.
꼭 그렇지만은 않다. 용, 용, 용도의 차이가 있는데 의료장비 거는 의료장비에 쓰, 씀으로 해서 다른 데 영향을 안 주고, 예를 들어서 엑스레이를 찍고, 엑스레이도 고주파거든.
예, 예, 네, 예, 예.
그걸 이쪽 방에서 이쪽 방에서 여러 방에서 막 쓰다 보면 서로 이게 간섭을 일으킬 수도 있는 것 같아.
아,
그런 차원에서 이 사람들은 그 차폐를 쓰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럼 우리는 이 의료 장비는 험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예. 험 때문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험 때문에.
아니, 우리는 험, 의료장, 이 음악, 음악을 듣는 사람들은 험이 아니라 노이즈.
예. 그러니까 예, 어,
노, 험하고 노이즈는 달라. 험은 웅, 앰프에서 웅하고 우는 소리고, 이 노이즈는 뭐 쉬 하는 소리가 난다든지 뭐 제삼의 잡음 그런 거 차단하는 기능을 가진 게 좋은데, 사실은 요즘은 전기가 옛날 같지 않아서 그냥 갖다 이백이십에다 꽂아도 노이즈는 안 납니다.
예. 어, 그, 어, 음, 네. 예,
어. 근데 왜 차폐를 그럼 그냥 쓰지 왜 써? 이걸 갖다 꽂으면, 차폐를 써서 하면 음질이 엠엠 카드리지 쓰던 사람이 엠씨 카드리지로 바꾼 것만큼 음질의 효과가 있다.
예. 음.
그래서 권한다 이거지. 내가 음질이, 음, 음, 음질이 달라진다는 거지.
아, 그럼 음의 투명도가 좀 더 맑아진다는 얘기죠? 그, 그래. 그러면 일단은 차폐 트랜스 한번 이제 열어보죠. 이게 선생님이 저 이제 설계를 해서,
뭐, 어, 내가 설계해서 특별하게 설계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남들보다는 차폐 오디오 장비로서 차폐 기능이 이 정도면 됐다 할 정도로 이제 했는데 이걸 또 더 잘하려면 여기다 몰딩을 했으면 더 좋겠어.
네, 예, 어,
이건 사실은.
열어보고 다시, 예.
어.
어. 어.
음.
선생님, 어우, 무겁네요.
아, 뭐 일 킬로그램짜리 되지.
<laughs> 예, 이게, 이게, 어, 제 손이 약 이십 센티미터 되니까. 근데 선생님 이거 그, 그때 이게 몇 킬로라고 하셨죠, 이게?
일 킬로그램.
일 킬로인데 이렇게 커요?
어, 일 킬로그램 크지.
아니, 그, 뭐더라, 우리가 뭐 다운드란스나 그런 거 보면 일 킬로가 작잖아요.
아, 그, 그런, 그런 다운도란스하고는 좀 차이가 있지. 음, 음.
아, 그래요?
지금 이거 가져가면 일 차가 어딘지 이 차가 어딘지 모를 거라고.
예, 예.
이, 이쪽이 이백이십, 이백삼십, 여기가 일 차거든.
네네.
그 여긴 제로를 기-, 중심으로 백 볼트, 백십오 볼트 콘, 콘센트가 세 가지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지.
이백이십 볼트인가요, 이거?
어, 이백이십 볼트. 왜냐, 앰프는 이백이십 볼트지 이백삼십 볼트짜리가 없거든, 거의.
어, 백. 예, 예.
어.
근데 지금 그 선생님이 우리가 전원 해보면 거의 이백삼십이다라고 하셨잖아요.
어, 국내에 가서 재보면 이, 이백이십오 볼트, 이백삼십 볼트 거기서 왔더니 이백이십은 아니더라고.
예.
음.
어, 그러면은 그 영하고 이백삼십을 연결을 하고 일 차 측에 여기서 뭐 이 차 측이 뭐, 뭐 백 볼트도 있고 백십오도 있고 이백이십도 있고, 예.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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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파수 특성은 아무래도 육십 헤르츠겠죠?
아, 그건 다 똑같지 뭐.
예.
어. 그래, 이건 이제, 이건 이제 여기다 더 잘하고 싶으면 나도 그렇게는 안 했으지만 그 여기 일 차 전기 들어오는 쪽에다가 콘덴서를 이- 여기다 묶어서 연결해 주면 돼.
그, 예. 네.
오일 콘덴서 같은 거.
음, 예.
그러면 아주 백 퍼센트 완전한 차폐가 되는데 그 기능까지 여- 이게 필요하지 않더라.
예. 예.
내가 써보니까.
그 예전에도 우리가 아마 차폐 트랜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한 적은 있었어요.
음. 어, 어, 그런 일이 있나?
예.
어, 어.
예. 선생님, 지금 선생님이 장비가 좀 있으신데, 예, 도 불구하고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만으로도 충분한가요?
어, 충분하죠. 아, 파워앰프 삼백 와트짜리도 드물어. 티알 장비가 아니면 거의 없어.
예.
지목만 해서.
보통 우리가 이제 그 밖에서 이제 뭐 삼 킬로와트, 뭐 오 킬로와트도 있고, 뭐 굉장히 크게는 근데 오 킬로와트 뭐, 뭐 차폐다 아니면은 뭐 그 정, 정, 뭐지?
음, 음.
정전압 트랜스? 예, 예, 에이브이알.
에이브이알이라고 그러는 거. 음, 음, 음.
그러면 근데 보통 삼 킬로와트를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선생님 꼭 굳이 일 킬로와트를 고집하시는 이유가?
근데 그게 어 나는 일 킬로미터 고집해도 왜냐 일 킬로미터로 쓰면서 불편함을 한 번도 느껴본 바도 없고, 나도 여기 지금 방의 시스템을 보면 이런 건 상당히 대형 시스템인데도 전혀, 그럼 이거 연결하면 이 전압이 이, 여기서 아웃가 이백이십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연결했더니 저 백십오 볼트밖에 안 나와.
예. 예. 예, 예, 예. 네. 예.
그런 그 변하는 게 절대로 아니라는 거지.
예.
이게 모자, 용량이 모자라면 여기 전압이 떨어져. 여기서 재보면 절대 그런 일이 없고, 그리고 뭐냐면 삼 킬로미터?
음, 예, 예.
백 킬로미터짜리 갖다 쓰면 뭐 소리 안 나지 않잖아.
어, 그렇죠.
그럼 한전하고 연결했어. 그냥 막바로.
예.
그럼 음질이 좋은 거냐? 그건 아니다 이거지.
음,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어디 보니까 차폐 트랜스를 보니까 가격이 상당하더라고요.
근데 뭐 에이브이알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 단순 차폐 같으면 비쌀 이유가 음.
모르겠어요. 그, 그 에이브이알이라고는 안 써있는데 참 여기서 잠깐 에이브이알과 차폐 트랜스 어느 게 더 중요하냐?
음. 차폐가 더 중요하지.
에이브이알 그러면 아니 에이브이알은요?
에이브이알은 지금은 어, 우리네 가정 같은 데서 듣는다면 공, 중간에 뭐 이, 예를 들어서 어느 공업단지 내에 뭐 조그만 공업단지 많잖아. 막 공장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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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도 혹시 모르지만 그런데도 지금은 전압 변동이 없다는 거. 제일 중요한 건 그거야.
어, 그러면 선생님, 지금 선생님이 이 차폐는 있지만 에이브이알이 없는 게 그럼 에이브이알은 필요 없다?
음. 필요 없다. 전압 변, 전압 변동이 있을 때 에이브이알이 필요한데 지금은 전압 변동이 거의 없다.
아, 네. 아,
아침에 재보고 점심 때 재보고 저녁 밤에 재봐라.
예, 예.
전압 변동이 있는지. 전압 변동 없다.
근데 이제 이게 선생님이 요거를 선생님이 설계를 해서 이제 뭐 그 이제 트랜스 감는 분한테 해서 감으셨다고 제가 드-, 예, 지금 감아가지고 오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선생님만의 차폐 트랜스가 조금 다르다는 점이 이, 있을까요, 그러면?
음, 음. 음, 음. 그렇지. 있죠. 다른 사람들 차폐 트랜스 뭐 더군다나 의료 장비 거하고 비교하는 건 아니고 음향기기용 차폐 트랜스라고 감은 거하고 이거하고 갖다 놓으면 겉보기 얼른 보면 몰라.
예.
알 수가 없지.
예. 아, 이게 뭐 차, 차폐인지 뭐 그냥 그, 그 전원만 빼온, 빼온 건지.
어, 그, 그렇지. 그냥 어 이게 이게 차폐가 있고 똑같이 감았는데 차폐도 있고 복권도 있어.
예.
그래서 그 파는 사람들 보면 복권인지 차폐인지 인식이 없이 막 팔어.
아, 저도 인식이 없는데 이게 복권과 차폐는 무슨 차이죠, 선생님?
어. <laughs> 복권은 일 차 이백이십 볼트, 이 차가 이백이십 볼트라면 그냥 나눠서 감은 거야.
네. 아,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차, 차폐, 어, 차폐판이 동판이 안 들어가 있어.
아, 예, 예.
어, 그건 그냥 복권 트랜스야.
아, 그냥, 그냥 여기서 차폐 기능이 없으면 그냥 복권 트랜스다.
응. 어, 그냥 복권 트랜스인데 그냥 일, 이 차만 나눠져 있으면 무조건 차폐 트랜스라고 막 팔아먹는데 이건 어, 근데 그걸 파는 사람도 모르, 모르고 하는 거야, 모르고.
요거도, 요것도. 어, 네.
그러니까 이해, 이해가 되지만 사는 사람들도 모르고 사.
네. 네.
그럼 됐지 뭐. 궁합이 딱 맞았는데 뭐.
<laughs> 이, 이거에 차폐가 기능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육안으로 봐서는.
아, 아니 그 차, 차폐 일 차하고 이 차하고 감는 그 거기 동판을 씌워가지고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차폐 이 어스 단자가 나와 있어요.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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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스.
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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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스, 아, 녹색, 예.
어. 그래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나와 있으니까 어스 단자 이렇게 있, 있으면 일단 차폐가 돼 있다고 보면 돼.
예. 아, 일 차측이네요, 근데?
뭐, 어, 이거 어스, 어, 어, 아, 이건
여기는 없네. 어차피 한쪽만 있으면 되니까.
어, 한쪽만, 아니 이걸 이리, 이리 보낼 수도 있지만 뭐 여, 여기, 여기 공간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한 거지.
예, 아. 아, 아무래도 이건 볼테이지가 많았으니까, 예.
어, 어, 어. 이, 이건 뭐 이리 가도 되고 이리 가도 되고 그냥 전기줄로 끌어내는.
그, 일단 우리가 아무것도 몰랐을 때, 요게 어스, 요걸 보면서, 아, 이거는 일단은 차폐가 된다.
음. 음. 그렇지. 근데 이게, 이게 없는 경우도 있다 이거지.
아,
그리고 이제 바깥에 이 동판 씌운 거 이거 없을 때 이건 short ring이라고 그러는데 이, 이게 없을 때 이걸 가지, 앰프를 가지고 이 프리앰프 같은 거 이리 한번 지나가 버리니까 이거 없는데 웅웅 그러고 막 그냥 험이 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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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앰프를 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면, 이게, 이거,
어. 이, 얘, 얘가 그냥 어마어마한 힘으로 다 막 그냥 leakage flux라고 그래.
아까 뭐 저기, 어, 예, 누설 자속.
누설 자속. 누설 자속이 막 나가는데 프리앰프 이 근처만 가면 그냥 웅웅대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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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게, 이게 short ring이에요.
이게 그거, short ring이 그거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이게 short ring. 지금 요, 요 short ring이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예, 이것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게, 아, 이게 short ring이 있어야 또 차폐가 된다.
음. 음. 이렇게 한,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음. 차폐가 되는 게 아니라 노이즈, 외부로 노이즈가 여기서 외부로 leakage flux가 나가는 거 차단을 한다.
예. 아, 자속, 예, 누설 자속을 차단을 해가지고 테스트 해보면 앰프에 험이 나는지.
음, 음. 그렇지.
오, 예, 아,
근데 이제 이것도 그 차폐가 이, 이거보다 더 잘하려면 여기다 몰딩을 하는 게 좋은데, 그럼 이렇게 발열이 되는데, 열이 덜 식는데, 이, 이 동판도, 이 동판이 아니라 철판도 여기서 이렇게 돌리, 돌려도 좋아요.
예, 예.
그럼 여, 여, 리, 리, 여기서 leakage가 가장 많이 나오는 곳이 이곳이야.
아, 이렇게, 이렇게 철판으로 올려도,
이쪽 방향.
예, 예,
어, 이쪽 방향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양쪽 옆으로 나갈 거 아니야. 그치?
예, 예, 예.
어. 여기가 제일 많아서 여기 것만 차단돼도 상당히 도움이 되, 되지. 차폐트랜스 스피커 옆에 저마싱 갖다 놔봐. 스피커에서 전기도 안 오는데 우웅 그런 소리 나.
아,
이게 그렇게 무섭다고.
아, 누설 자속이.
음.
그러면 그 아까 복권 트랜스도 마찬가지, 예, 복권 트랜스면 그렇게,
복권 트랜스는 차폐 기능은 없지만 그 음질의 변화는 상당히 좋은 거다.
예.
그것도. 어.
아, 보, 보- 아, 복권 트랜스도,
복권 트랜스뿐만 아니라 단간 트랜스도 마찬가지야. 트랜스 자체 썼다는 게 음질은 아주 지대한 영향을 준다.
예.
그게 바람직한 쪽으로.
음, 자, 단권, 복권, 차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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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쵸.
그렇지.
예, 단권은 뭐 다운도란스도 단, 이게 단권.
어, 단권이지. 음.
예.
복권은 이게 일 차, 이 차가 다른 거.
일 차와 다르, 다르게 따로따로 감았다.
예, 요, 요, 요거처럼 일단 일 차와 이 차의 전압이 다르게 그러면서 그 의료 장비가 거의 복권이다.
음, 음, 음.
예, 그리고 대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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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전 우려나 이런 게 없다.
거의 복권이야. 지금은 이제 어떻게 했는지 그거 이제 지금은 요즘 건 못 봐서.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복권이든. 예. 그, 그리고 복권에서 요, 요 short ring만 해도 앰프를 갖다 놨을 때
웅, 웅 소리가 안 난다. 험이 안 나.
예, 허, 험이 안 난다.
그렇지.
근데 노이즈는 약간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죠.
아, 약간씩은 뭐, 이, 이 트랜스 근처 가서 노이즈가 안 나는 건 거짓말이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차폐 기능이 있으면
응. 그 차, 어, 어, 차, 차, 차폐를, 그러니까 지금 이거, 이런, 이런 건 차폐를 어떤 식으로 했냐면 거의 엠씨 트랜스급으로 차폐를 한 거야, 이게.
노이즈가 발생이 되지 않는다. 자, 지금, 지금 얘기 나오는 게 이제 선생님의 다른 차폐 트랜스와 다르다는 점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음. 바로, 바로 그, 그게 여기 엠씨 트랜스에 들어있는 것 같은 테크닉이 여기 들어있다. 그렇게 보면 돼.
예, 저번에 말씀하시길 선생님이 이게 육일팔 비?
음, 그,
예, 예. 웨스턴 육일팔 비 저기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인데, 예.
<laughs> 그, 어, 그래, 그런,
그 설계로 하셨다고 제가 그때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음, 그, 어, 그렇게 해도 뭐 여기 왔을 때 웅웅 소리 나는 건 피해갈 길이 없고, 어?
예, 예.
전혀 안 날 수가 없고. 근데 나름 열심히 했다는 거, 중요한 건 그냥 뭐 그 아까 얘기한 대로 그냥 복권 트랜스 이게 그런 건 아니다.
예.
그것만 증명이 되면 돼.
그럼 이게 지금 아까 그 엠씨 승압 트랜스 최고의 육일팔 비하고 그 설계에 따라서 만들으셨다고 했잖아요.
음. 그렇지.
하셨잖아요. 어떤 특징이 있는 거예요? 그 다른 차폐보다 그럼으로써
아, 아, 차, 차폐가 얘는 한 번 더 들어갔다 그럴까?
한번
한 번 더, 더 돼 있다 이거지.
아, 다른 차폐보다?
어, 그렇지.
어,
그 중요한 위치에 그, 그건 거의 다 많은 사람들이 전부 간 거야.
어.
어.
선생님 차폐 트랜스가 차폐 트랜스라고 트랜스가 자체가 울지는 않죠.
아니 그 트랜스 우는 거하고 차폐하고는 전혀 별개야.
예, 그러면 트랜스 우는 이유는 뭐예요?
아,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일 킬로그램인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킬로그램가 여기 물려 있어.
예.
그럼 얘가 진동 힘이 부족하니까 얘가 울지 않을 수가 없어.
어,
근데 일 킬로그램 이내 같으면 얘가 절대로 울질 않는데 일 킬로그램 이내에 얘 거를 써도 얘가 운다.
어, 예.
코어가 잘못 들어가 있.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잘 보면 우레탄이 여기 우레탄 같은 게 묻어 있거든.
우레탄, 요, 요, 여기,
이, 이게, 이게 함침으로 온 거야.
예.
그러니까 니스에다 넣고 얘, 얘를 거의 끓이다시피 해놓은 거야.
이거, 이거 자, 이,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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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예, 여기 약간, 예.
트랜스 자체 다 통째로 넣고. 어, 그럼 여기, 여기, 여기 봐봐. 다 니스 흘러내리는 줄 알고 있잖아. 그래, 그, 그 지금, 어, 어.
그 함침을 제대로 해야,
그럼 이거, 이거 봐.
예.
그리고 함침이 되면 완전히 막아지는 건 아니지만 함침이 그래도 하느라고 사람이 노력을 해 하면 훨씬 안 난다는 거.
예. 예. 선생님 그렇게 썼음에도 불구하고 울지 않는 트랜스.
울, 울거나 열이 나서 지금까지 뭐 얘가 연기가 났거나 그런 일 한 번도 없이 몇십 년 왔어.
예. 예.
그럼 됐잖아.
그, 근데 선생님은 이제 케이스도 없이 이걸로 이렇게 쓰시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예.
그래도 뭐 감전됐거나 그런 일 없고.
예.
어.
이게 그 선생님이 그 귀찮아, 아니 근데 선생님은 오디오만 만드시고 뭐 수리만 하시고 그런 줄 알았는데 또 트랜스까지 이렇게 하시니.
아니 근데 아마 이, 음, 아니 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런 고민은 이거 오디오 만지는 사람들이 나하고 똑같은 고민들을 다 했을 거라고.
예. 트랜스까지 만드신 이유. 예.
음.
음.
그리고 나름대로 이거 차폐트랜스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 철학도 가, 생겼을 것 같고, 내가 차, 지금 잘난 척 하는 건 아니니까 아 그분들이 할 줄 모른다고 내가 폼 잡는 것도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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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선생님의 귀한 차폐트랜스.
음, 그리고 어, 차폐트랜스 혹 안 쓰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한번 꼭 쓰시도록.
예. 예. 오디오 매니아들의 필수 장비.
음, 음. 어, 어, 그럼, 그럼.
예.
음질이 변한다니까.
음질이 변하니까.
어, 어, 어.
예. 그 아니 그러면 예를 들어 생각해보니까 엠엠에서 엠씨로 바꾼 것만큼 소리 차이가 나면은 솔직히 엠엠하고 엠씨하고 가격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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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변화가 있다니까. <laughs> 어, 그, 그럼, 그럼.
이거 하나로? <laughs> 일단은. 예. 그 소리골 매니아 분들도 꼭 차폐 트랜스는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꼭 쓰세요.
예. 예.
어, 뭐 나쁜 걸 권하는 건 아니니까.
예.
음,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